난 항상 월요일이 기대가 된다. 너희들을 빨리 만나서 <laughs> 일을 하고 싶더라 했더니 말을 안 하고 표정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이 <laughs> 이런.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리디브입니다. 리디브는 Rediscovery of Value란 뜻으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에 가치를 새롭게 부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사진 동호회를 운영하는데 그 여행지에서 우리 농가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부님들이 항상 판매하시는 그런 물건, 물건이나 상품, 농산물들 그런 거를 저희가 많이 접하면서 아, 이분들이 더 많이 팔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었고, 온라인 판매를 할 줄 모르셔서 저희가 이거를 중간에 연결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저희가 리디브를 설립해서 쑥쑥마켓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온라인 판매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을 도와서 농사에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 소셜 미션입니다. 그래서 어떤 농부님도 나중에 어, 나 온라인으로 이거 팔아보고 싶어 라고 하시면 아주 손쉽게 저희가 대신 팔아드릴 수 있는, 아니면 또는 직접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쉬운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 게 저희의 소셜 미션이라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봉화정이라는 제품인데요. 꿀스틱이에요. 저희가 홍삼 스틱을 벤치마킹해서 개발한 봉화정 꿀스틱인데요. 저희가 농부님한테 찾아가서 실제 그 꿀을 매입을 합니다. 기존에는 유통으로 했을 때 농가에서도 약간 어, 미리 사가는 게 아니고 배송도 우리가 하고 좀 불편하신 게 많아서 저희가 아예 피비 상품으로 저희 이름으로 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봉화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꿀을 대량으로 매입을 하고 직접 소분 공장에서 소분을 맡은 다음에 직접 포장까지 해서 출고하는 원스톱 서비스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사실 팀빌딩에서도 어, 적지 않은 어려움을 많이 <laughs> 겪었고요. 이건 어느 스타트업이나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그 농가를 찾는데도 사실 농부님들이 처음에는 저희가 대표 상품이 없으니까 사기꾼으로 <laughs> 아세요. 하지만 저희가 좋은 취지로 계속 뭔가 열심히 하는 것을 많이 알아봐 주셨고 어, 운이 좋게 이렇게 예비사회적 기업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쉬는 날, <laughs> 쉬는 날이요. 쉬는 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컨트롤할 수 있어서 편하지만 쉬는 날이라는 걸 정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워라밸이 사실 많이 있지 않아요. 그 아무래도 농가를 많이 찾아다니다 보니까 가는 과정, 그리고 거기서 농부님 만나고 지역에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쉰다, 워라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루는 주말에 정말 이틀 동안 집에 누웠는데 직원들하고 좀 많이 가까워져서 그런 건지 빨리 출근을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직원들을 만나서 <laughs> 함께 우리가 또 얘기를 나누고 다음 일은 어떻게 할지 그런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은 게 욕구가 많이 생겨서 그 직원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 너무 싫어했습니다. <laughs> 난 항상 월요일이 기대가 된다. 너희들을 빨리 만나서 <laughs> 일을 하고 싶더라 했더니 예, 말을 안 하고 표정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지금은 저희가 농가 매입을 통해서 기존의 농가 소득이 없었던 곳을 농가 소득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보호종결 아동 같은 센터에 리퍼 상품이라든지 재고라든지 그런 것들을 모아서 일 년에 한 번씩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태풍 피해를 입으신 농가분들에게 지원을 하는 방식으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피비 상품에 좀 집중을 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로컬 유통 기반으로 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 년 안에 어, 국내에서 가장 큰 로컬 유통 기업으로 성장하면서 판매뿐만 아니라 내년에 대한 예측, 그리고 어떤 상품이 인기 많은지 그런 분석까지 컨설팅을 통해서 농가분들이 더 손쉽고 좋은 상품을 만들 수 있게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리디브는 성장한다.